네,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험생들에게 유익한 대입 정보를 전해드리는 대입의 쎈 고수 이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내신 평균 8.6등급으로 in수도권 대학 5관왕의 신화를 달성한 학생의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내신 평균 8.6등급, 정말 힘들고 대단한 성적이죠. 만나기 귀한 친구였습니다. 자, 고교 유형은 일반계고였고요. 진로희망은 자동차 공학을 해야겠다. 희망지역은 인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가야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대학의 형태 전문대도 오케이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에게 좀 어려웠던 점은 내신 평균보다도 본인의 진로 희망이 자동차 공학 아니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고, 희망 지역은 인수도권 아니면 안 된다. 요 제약 조건이 사실 내신 8.6등급보다도 전략을 지원해 드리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제가 고민 끝에 이 학생에게 제시했던 대입 지원 전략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그 15개 대학은 서울을 포함한 경기도 내에 있는, 인수도권 내에 있는 자동차 관련 학과 전체의 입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뭐 기계자동차, 스마트 자동차, 미래자동차 여러 이름으로 모집 단위가 있고요. 여기 인원 보시면 아시겠고요. 선발 방법 다 다르게 선발을 하고 있고, 자, 우측에 보면 작년도 성적을 이렇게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12번의 수원과학대 8.6등급이었고요. 문 닫고 들어간 학생이, 그 다음에 그 밑에 여주대학은 8.3등급까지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 제가 비고란에 이렇게 제시를 한 것처럼 12번의 수원과학대 건축학과 그 전년도에 8.7등급까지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의미를 부여한 거는 작년도 이 결과에 의미를 크게 부여한 것보다는 이러한 점에 제가 의미를 부여했어요. 자, 실제 이 학생이 5관왕의 신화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성적이 높고 낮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전략을 좀 효율적으로 잘 세웠기 때문입니다. 자, 전문대학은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생각하기에 전교과를 반영한다. 입시를 안 해본 학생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 그렇지가 않아요. 다 다릅니다. 자, 5개 학기, 3학년 1학기 때까지 5개 학기 중에 성적이 가장 좋은 한 학기를 반영하는 대학. 예를 들면, 네, 여기 12번 1, 2학년 4학기 중 가장 우수한 한 학기. 그죠? 그 다음에 19번의 서정대학교 보세요. 4학기 중 우수한 학기 2학기. 네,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용인송당대 5학기 중 우수한 학기 한 학기를 반영합니다. 자, 이 학생이 평균 8.6등급이라 거의 9등급에 가까운 학기들이 몇 개 있었지만 올 8.6등급 때는 아니었어요. 이 학생이 7등급 초반에 있는 학기도 있었습니다. 1학년, 2학년 1학기 때. 그래서 이 학생에게 유리한 대학들을 우선해서 지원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대학들도 이 학생의 상황을 고려해서 전체 다 제가 제안한 15개 플러스 2개 대학에서 17개를 지원했고, 최종적으로 5개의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물론 추가 합격이 아니라 최초 합격한 대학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따라서 전문대학, 낮은 성적으로 전문대학까지도 고려하는 학생들은 너무 자신감을 잃을 게 아니라 본인에게 맞는 대학과 전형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보들을 어떻게 쉽게 찾을 수 있을까요? 반영학기, 반영 교과, 네, 그 다음에 전년도 성적, 이런 걸 효율적으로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대학 어디가 사이트 활용법을 활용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쿡, 구독 쿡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